배 들어온다, 배 들어온다.
통통통통 작은 배 하나가 항구에 닿습니다. 진하고 비릿한 생선향을 함께 몰고 왔습니다.
아, 멸치 냄새. 아, 멸치 냄새. 야, 멸치가 산이에요, 산.
기름살이 잔뜩 올랐네요.
이거 어디서 이렇게 잡아오신 거예요?
요 남해 앞바다에서 새벽에 어장 놓고 그래가 잡아옵니다.
네. 이거 멸치 터는 거 어디 가면 볼 수 있어요?
저 앞에 가면 됩니다.
아, 저기 갈매기 많은데요?
예.
가까이 볼 수 있어요?
예, 예.
예, 예. 가볼게요.
예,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인기 많던데요. 인기 많던데요.
아, <laughs> 왜 그 얘기 처음부터 안 하시고 갈라니게 하셔요?
아니, 네. 텔레비에서 많이 봤거든요.
멸치를, 어이구.
멸치는 잡는 것보다 터는 게 더 일이라죠. 저기 기운 좋은 장정들이 보입니다. 일사불란하네요. 기합 소리도 멀리 들리는 것 같습니다.
아, 멸치 잡아오신 거를 여기 오셔서 그물을 하나씩 하나씩 땡겨가며 털으시는구나.
엄청난 노동이었습니다. 그물 길이 2km의 긴 행렬. 은빛 멸치들이 그물을 털 때마다 하늘을 납니다.
혹시 여기로 한 개 떨어지지 않을까 해가지고요. 하나 먹었... 세상에, 어머나, 멸치가 비늘 좀 보세요. 웬만한 생선 저로 가라네요. 그 작은 몸집에서 이렇게 많은 비늘이 나왔어요. 그리고 기름이 져가지고요. 이거 완전 립스틱 재료 아니에요?
봄멸치의 비늘은 더 진하고 더 두툼하죠. 이 비늘을 하늘에서 털어내야 멸치는 비로소 밥상에 오릅니다.
얘네들 다 지금 싱싱한 애들 아니에요? 멸치 회로 먹어도 되는 애들.
사실이 됩니다.
이거 먹어도 돼요?
대가리 떼피고, 요리 딱 잡고, 요리야.
아, 옆에를.
이거 백 타고 논다 아닙니까?
아.
대가리 먹으면 아들이도 안 되고, 예.
아.
그 대가리 떼피고, 창자 위에. 여기 또 꼬리도 떼피고.
대가리 꼬리 다 빼고.
예, 아들이 못 먹어.
차 띄고 퍼 띄고 뭐 먹어요?
살이 많다 아닙니까? 자, 보시다.
요렇게 요 정도 벗기면 돼요. 멸치의 맛은 어떤지는 또 제가 먹어본 생선 중에 제일 부드러워요.
멸치야.
예.
남해 멸치 부드럽게 맛있습니다.
예.
그러게요. 남해 저 멸치 알아준다 아닙니까? 요, 쬐깐 도시락 멸치 알아줘요.
아, 진짜 살짝 기름기도 있으면서.
예, 맞습니다. 남해 멸치 유명하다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 이유가 있었네요.
예.
왜 제가 끓인 육수가 맛이 있었는지를 알겠어요.
남해 바다의 봄은 꽃보다 멸치였습니다.
큰 소리로 울면서 이 세상에 태어나
새벽바다, 멸치 잡고 돌아온 사내들의 배 위에도 봄은 절정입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이야, 안녕하세요. 멸치 먹으러 왔어요. 예.
갓 잡은 멸치는 젓갈보다 횟감이죠. 남해에서만 누릴 수 있는 호사입니다. 칼칼한 양념은 멸치의 고소한 맛과 아주 잘 어울릴 테지요. 탱탱하고 두툼한 멸치살 위에 흐르는 알싸한 매운 향. 또 하나의 별미는 멸치 쌈밥. 멸치쌈을 냉동 멸치로 먹었다면 그 기억은 잊어도 좋겠습니다. 안주거리로 딱이네요, 딱.
멸치는요, 주로 육수를 내서 쓰잖아요. 그러니까 식탁에서 잘 안 보였죠. 그동안의 식탁에서의 멸치는 존재감이 없거나 조그만 단역에 불과하는 역할을 했어요. 그런데 남해에 오니까 딱 주인공으로 발탁이 돼가지고 여러 가지 반찬을 거느리고 있어요. 야, 이건 상큼하게 이게 맞아요. 이게 식욕이 막 자극이 되니까 또 갔다가 또 먹어봐야겠어요. 아우.
아, 저 맛을 알지 내가.
일단 쌈밥이니까 쌈을 한 장 들고요. 국물이 좀 있어서 먹는 거에 난이도는 조금 있겠는데 여기다 밥을 올려서 이 별미를 음미해 봐야겠어요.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통으로 넣어주니까 멸치 맛이 완연하게 느껴져요. 엄마가 해준 것 같은 맛. 아, 밥도둑이네. 요새 나른한데 이거 먹으니까 그냥 식욕이 확 들어오네. 아유, 와식은 금물인데.
미치고슈. 계숙 씨, 언제 같이 한번 먹으러 가입시다. 혼자만 묵지 말고.
이어허. 저는 지금 남해에서 아침을 맞고 있어요. 남해는 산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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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워싸고 있어서 해도 산 위에서 뻥끗 하고 솟아오르네요.
아침마다 뜨는 해인데 일이 또 새롭습니다. 하늘은 아직 수줍게 붉고 포구는 새벽 일 나간 배를 마중할 시간.
밤새 조업을 한 배들이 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 하고 이제 만선의 기쁨을 누리고 들어오고 있는 중이에요.
생기를 얻기에 아침 포구만한 곳이 또 없죠. 뭘 가득 싣고 왔을까요? 봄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바닷것들로 어판장은 시끌벅적합니다. 보기만 해도 힘이 불끈!
예.
모든 살아있는 것들로 봄날의 기운이 만발합니다.
어머나, 이거 뭐요? 이거 참숭어. 참숭어?
봄숭어는 정말 탄력이 넘치네요. 어이구, 어이구.
어휴, 아, 예뻐서 보려고 한 거야. 아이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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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야.
충성!
중!
멋있는 분. 아, 진짜 멋있는 분. 아, 내 카메라 가올게.
아유, 일에 다 말고 어디 가셔요? 뭔 일 하시려고 그랬대야? 내가 대신 해드려야지. 뭔 일 하시려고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얘가 탈출을 했어. 가출을 했어.
이야, 열성팬 또 여기 계셨네요.
힘차게 매일매일 만선.
네, 만성이 중요하게 바이크 저거
안전.
생선들도 제갈 길 갈 시간입니다. 그런데
아, 오토바이를 타고 치앙마이를 가신다는데? 치앙마이에 만두 2개 곱빼기 54,000원.
그런 말 안 하시던데.
어.
다시 한번 더 들어보세요.
치앙마이 오토바이 만두 곱빼기 24,000원 이렇게 들렸어.
진짜로요.
응.
가만히 듣고 보면 들린대.
치앙마이 치앙마이 오토바이
환장하겠다.
그런 식으로 말하면 비슷하게 하는데 이제 처음에는 우리도 뭔 말인지 몰랐어요.
이렇게 했어요. 어.
자꾸 듣다 보니까 이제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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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3만, 2만, 5천 이러거든요.
어.
손가락을 꼽거든.
어.
그래, 그거 들어 다시 들어보면 들린다고. 처음에는 못 알아들어.
개그를 했어야 돼.
가시죠, 같이.
아, 너무 좋아요. 네. 아, 어떻게 타죠?
잡아드릴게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다녀오겠습니다.
어판장에서 만난 선장님하고 물고기 사냥 나갑니다.
Taking down your neighbor won't take you any higher. I burned my own damn finger poking
섬 소년이던 선장님은 도시에 나가 살다가 다시 돌아왔다고 합니다.
someone else feel small. He ain't got
고향의 바다만 못했다지요.
자, 이제 빼세요.
오, 낙지다, 낙지다, 낙지다. 이야, 지금 먹고 있네, 지금 게를.
예, 싹 빨고 있어요.
이야, 먹다가 딱 걸렸다. 야,
선장님의 봄철 주력 품목은 낙지.
땅 냄새가 또 많이 들어.
부지런하면 바다는 또 그만큼을 내어주었습니다.
또 들었네요.
그래서 이게, 이야, 월척이다. 이야.
이게 이제 이 산란 시기가 되면은 서로 산란하려고 두 마리, 세 마리 들어가요. 가지 마시고 그냥 같이 저랑 일하실래요?
<laughs> 어디 가나 그런 말씀을 하셔요.
어촌 산촌 업종을 막론하고 스카우트 제안이 쏟아지니 아이고 부럽수 계숙 씨.
바다든 육지든 어디든 부지런한 사람이 굶어 죽지는 않아요.
예. 예, 맞아요. 예, 무조건 부지런해야 돼요.
예, 그쵸. 어디서든.
이 은행이거든, 은행. 바다가 은행이거든. 근데 은행에서 자기가 부지런히 나가야 돈을 주지, 안 움직이면 안 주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바다에 나가라. 예, 맞죠, 맞아, 맞아요, <laughs> 맞아.
달걀을 깨야 프라이가 되니까. <laughs>
아, 비유 너무 잘하시네. <laughs>
선장님, 제가 방학 때 와갖고 이거 도와드릴까 봐요.
예. 아, 방학 때요. 그때 될 때는 철수를 때 낀데.
예.
<laughs>
부지런한 어부한테 인생 한 자락 또 깨닫고 갑니다.